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 쪽에서 동향 보게 되면은, 그러니까 대표적인 피해주가 LG에너지솔루션이죠.
네네.
네.
음, 그죠.
이거,
네.
아, 지지할까요? 그냥,
LG에너지솔루션.
네.
오늘이 좀 무거워져요.
네.
네, 오늘이 좀 무거워지는 지는 상황인데 저는 시각에 대해 바뀐 부분은 없어요. 어, 이차전지 쪽 같은 경우가 주가의 저점은 나왔다라는 생각인데 음, 두 가지를 확인하려고 하는 점도 그대로고요.
네. 네.
리튬 업체의 구조조정, 그 다음에 자동차 쪽, 전기차 쪽의 수요 회복. 근데 오늘의 영향을 미치는 건 뭐 좀 주말에 있었던 변수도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결론은 뭐냐면 미국 대선을 안고 전기차 관련된 부분 뭐 보조금의 철폐 같은 경우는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어차피 정치적인 요소가 있다 보니까. 그랬을 때 결론은 뭐냐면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가 LG에너지솔루션의 이 분기 실적이 나왔고 배터리 셀 나머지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쪽은 이 분기 실적이 아직 나오진 않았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그 기점에 맞춰서 비슷하게 전, 전저점 수준, 뭐 삼성 에스디아이 기준으로 한 삼십육만 원 이런 쪽 조정이 나오면 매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음, 대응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딱 지지해줘야 될 자리인 것 같은데, 예, 그게 지금 <clears throat> 변화가 어떻게 다가오는지 조금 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워낙 지금 시장에 맞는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지지권 싸움, 지지 못하게 되면 또 줄이긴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네, 그런 쪽에서 일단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clears throat>
그 밖에 또, 어, 뭐 다시 퍼러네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요.
네.
네, 그런 쪽에서, 어, 또 아까는 강했지만 조금 약한 거. 어, 요거 한번 또 볼까요? 두산에너빌리티?
네네.
네.
음.
이거는 이상 없는 거죠? 계속 시도 들어가는 거죠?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주식 매수 청구권 권리는 이제 저번 주로 해당이 되는 거죠.
네.
금요일. 지금은 다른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어, 가격으로 또 조정이 나왔을 때는 접근이 가능해요. 예, 접근이 가능하고 이쪽은 뭐 원전 수주 나오는 상황까지는 봐도 되는데 지금 비슷한 단가 오늘 아침에 마, 말씀드린 거는 전고점 수준에서는 줄여주는 말씀을 드렸어요. 이 종목은 줄여주는 말씀을 드렸고 연결해서 또 밥캣은 음,
네. 네.
밥캣 같은 경우는 사만 구천 원 이하 그 정도 왔을 때, 예. 근데 이게 로보틱스 밀리면 이 종목은 같이 밀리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가 예, 어떻게 이게 저점을 잡아주는지인데 이 대응에 대해서 하나 말씀을 드려볼게요.
핵심이겠죠? 네.
로보틱스는
네.
주가가 이십팔 퍼센트대 올랐다가 금요일에 이, 이렇게 십만 오천 원을 다지는 흐름, 음, 종가로 접근하신 분들은 그걸 보고 갔겠죠.
네.
프로그램 매매 같은 경우에 강도가 강해, 강했고 엠에스시아이 타겟에 들어와 있다 보니까 이 프로그램 매수 강도가 다음 거래일까지 이어질 땐 시세가 한번 또 강하게 낼, 날 수 있기에 종가 부근에는 사볼 수 있었어요.
네.
그런데 프로그램 매수의 기조가 아침부터 반대로 나왔습니다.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기 시작을 한 거죠. 그렇다 보니까 칠월 십이일 전거래일에 고점을 돌파 못하고 갭하락 출발하고 그 고점을 돌파 못하고 프로그램 매도가 개시, 계속 출회가 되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때 종가로 들어간 물량은 지금 손절을 했었어야 되고요.
네.
그렇지 못하다고 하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 매도를 멈추는 걸 봐야죠.
네.
예, 그런 식의 대응들, 수급에 대해서 플레이를 하는 종목, 이걸 실적 보고 플레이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
수급 보고 플레이하는 종목들은 수급에 대해서 체크할 자신이 있으면 하는 거고요. 그 자신 없이 그냥 두산그룹에서 두산 뭐 여기에 수혜볼 수 있는 로보틱스가 좋아서 들어간다. 예, 그거는 계좌 손실나기 좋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딱 이 기준이 실적을 보고 들어가는 종목이냐 아니면 수급을 보고 들어가는 종목이냐, 수급이 반대로 출회가 될 때는 내 대응은 어떻게 할지, 특히 떠 있는 종목은 그런 걸 더 고려하고 대응하실 필요가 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좀 그래요. 어, 하게 되면 두산 로보틱스만 봐야 되고 로봇 쪽은 다 가긴 어려울 거고, 근데 씁쓸합니다.
음.
네, 보고 있으면요.
네네. 음.
그냥 변동성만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이제 막상 두산 밥캣을 이용을 하는 전략이긴 하지만 그냥 뭐, 예, 두산스러워서 예, 그런 것 같고요.
음. 그죠, 그죠. 네.
일단 지금은 갖고 계시는 분들은 요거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강하게 들어오게 되면 항상 주가 강하게 뜨게 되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강하게 뜨게 되면 여기서 위쪽에서 버티는 거 일 번 위쪽에서 버텨줘서 단기 평선이 이렇게 따라와서 나머지 이런 자리들이 이렇게 해서 뭉쳐주는 거를 바라는지, 아니면 갔던 거 그대로 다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다시 가격 조정이죠. 이게 위에서 기간 조정이 아니고 이 번 가격 조정이 나온다. 이럴 때는 아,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갭을 메꿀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자리에서는 아, 갖고 있으면 이거 지금은 어떻게 될까? 만약에 어제, 어제 종가 따라가서 샀고 오늘 보다가 좀 제가 더 빠지길래 좀 중간에서 물 탔다.
음. 네.
그래서 지금 약간 손해폭이 한 지금 칠 퍼센트 돼 있다. 마이너스 칠 퍼센트.
음.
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이런 경우에는 오늘 저가 기준을 지키는지를 우선 볼 필요가 있고요.
그쵸?
프로그램 매매 연결해서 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프로그램 매매 종목 지금 두산로보틱스 보면 오늘은 이게 바로 차이거든요. 이게 차이가 나는 게 어제 그러니까 십이일 전거래일에 들어왔던 물량이 대부분 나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예.
그러면 이거, 이거는 당일에 매매를 하시면 안 되고요.
그렇죠? 네.
시간대별로 보면 이게 전체 매도 같은 경우가 아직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차트로 보더라도 이렇게 전체로 보면 아침에는 좀 들어왔죠.
네.
이게 들어오는 식의 흐름들이 나타났는데 아직 이게 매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요.
네.
순매도 같은 경우가 이게 좀 둔화될 때 이것까지 같이 체크를 해야 돼요.
네.
프로그램 매매까지 같이 체크. 예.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오늘 저점을 지켜주는 상황에서 프로그램 매매 같은 경우가 좀 덜 매도가 출회가 되면 어, 밑꼬리를 다는 흐름이 나타날 날 텐데 그때는 내일까지 우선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그렇지 않으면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수 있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실적 중심의 종목이 아니다 보니 수급에 기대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음.
수급에 기대서 봐야 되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아, 그냥 구만 원 초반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즉, 그때 확인 들어올 것 같은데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아, 예.
네, 그건 잘 모르, 모르겠어요.
예.
수급 나오는 거에 따라 갈리는데 이런 흐-, 네, 이런 흐름은 안 좋아요.
그렇겠죠?
예, 이런 흐름은 안 좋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결론은, 어, 제가 보기에는 지금이라도, 그러니까 이따 오후장에 못 돌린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이라도 좀 한 삼십 퍼센트는 정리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야 밑으로 다시 싸게 들어오는 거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일단 갈림길이 나올 것 같습니다. 요 자리, 그리고 이렇게 딱 올라오는 요 자리, 여기서 갈림길이 나올 것 같아서 거기서 지지해주게 되면 아마 구만 천 원대 정도쯤이 될 것 같아서 이 정도에서 이탈하냐 마냐가 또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다 갖고 있다가는 좀 대응이 어려우실 것 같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거 한번 보시고, 어, 한번 대응하시는 게 맞지 않나 싶어서 약간, 아, 비중 관리도 좀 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살짝 드렸습니다. 관심이 되게 많으시네요. 두산, 두산로보틱스 많이 사셨나 봐요.
근데 이게 이, 이벤트 종목이거든요.
네.
이벤트 종목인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이 우리 실적의 중심이 되는 종목들, 물론 두산의 이벤트로 인해서 로보틱스를 올려야 되는 건 맞거든요.
네.
그런데 이게 하루에 이십삼 퍼센트의 시세가 난 거거든요.
네.
이십삼 퍼센트 종가 기준으로. 그러면 이를 종가 매수하더라도 이건 의미 있는 물량으로 못해요. 그 다음에 팁을 하나 드리면 시가가 이 종가 이상으로 출발을 해야 됩니다.
그쵸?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 다음날에 시세가 나려면 전거래일에 종가 이상으로 출발을 해야 되고, 그게 아니면 적어도 삼십 분 내로 위로 치, 쳐야 되거든요.
네.
치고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게 고가를 막 뚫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네.
그렇지 않는다고 하면은 뭐가 나와야 되냐면 얘가 분봉 기준으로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기는 형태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위로 쏠 수 있는데 다 안 나온 거예요. 다 안 나왔고 프로그램 매도까지 나오다 보니까 이건 중간에 그 대응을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거를 알고 해야 되고, 아니면은 이거 위에서 사는 거는 약간 도박성입니다. 예, 도박성인 거죠.
네.
예.
이게, 이게 그래서 무서운 거죠.
네네.
더 간다고 해서 막 따라가는, 네, 이 무서움에 대해서 한번 좀 또 다시 경각심을 좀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절대 저는 아예 관심이 없었어요.
네.
두산로보틱스 올라갈 때도 매매도 안 했습니다.
음.
<laughs> 그래서 저는 이거 그냥 말씀하셨던 이벤트인 것 같아서 그냥 뒀고, 아, 그래요. 또 이런 또 오명을 남길 것 같아서 좀 걱정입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일단은 예, 비중 많이 들어가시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쪽에 대한 얘기 꼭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어, 또 다른 종목들 한번 볼까요? 지금 뭐가 움직이나 봤더니, 아, 저쪽에서 유한양행.
네.
네, 와, 이거 신고가입니다.
음, 그죠.
또. 네, 딱 전환해서 어, 이제 조금 있으면 십만 원 들어갈 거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게 거의 얼마 안 남았죠, 이제? 한 달 남았나요?
네, 팔월, 팔월이다 보니까 에프디에이 결과 발표, 승인 발표죠.
예.
승인 결과 이 부분 발표다 보니까 이 또 근데 보유하고 계신 분들만 보는 구간입니다.
예. 네.
네, 보유하고 계신 분들만 보는 구간이고, 유한양행이랑 그다음에 어, 네, 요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들 보는 구간. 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차트가 있게 되면은 그거 있죠.
예.
어우, 이쁜데 <laughs> 고점 다 돌파해서 깨끗한데 돌파 매매 이러실까봐 <laughs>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음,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이거 돌파 매매했다가 여기 따라가서 돌파 매매는 어, 돌파가 아닌 것 같다 그러면 바로 나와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 돌파 실패에 대해서 대응을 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딱 보셔도 아실 겁니다. 예, 조금 이제 부담이 들었는데 여기서 그냥 그런 게 나올 수 있어요. 장중에 쫙 하고 갔다가 내려오는 거, 아니면 여기는 변동폭이 커질 구간입니다. 네, 신규로 매매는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하시게 되면은 어, 약간 좀 요만큼만 한번 탄력 나오는 거 볼까 하는 정도지 이쪽에서는 무리하지 마시죠.
네네. 음,
네, 그게 더 좋은 것 같고, 그래서 바이오주가 어렵습니다. 미리 준비해서 여기까지 와서는 모르겠는데 신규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이라도 바이오주 막 이렇게 얘기하는 아닌 것 같아서 거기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쵸. 네. 음,
어, 말씀을 드렸고요. 어, 그리고 또 코스닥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예, 코스닥은 아, 에코프로 쪽들은 또 지지부진하고, 네, 그리고 지금 그래도 코스닥이 플러스가 나네요.
네네. 네.
네, 나는데 이게 바이오주가 좀 중심을 잡는 것 같고, 예, 또 리가캠이나 이런 것들 좀 들어오는 것 같고, 나머지는 조금 좀 주춤한 것 같은데, 종목 중에서 아까 어, 보니까 솔브레인 문의하신 분이 계세요.
네.
네, 요거는 어떻게 볼까요?
음, 솔브레인.
그래도 수익권이라고 하신 것 같은데, 예.
솔브레인 시간은 좀 걸립니다.
네.
네, 시간은 좀 걸리고 무겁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고, 원래는 삼성 이 분기 실적 발표 전에는 전공정 소재 쪽을 봤어요.
네. 네.
그런데 타이밍을 더 늦춘다라는 언급을 드렸고요. 저는 칠월 말에 삼성전자 컨퍼런스, 그러니까 이 분기 실적 발표 전에는 다시금 전공정 쪽을 볼 텐데, 그때도 어, 우선 짧은 매매 부분, 그러면서 가격 메리트에 확연히 들어오는 거 외에는 전공정은 기다린다라는 시각이에요.
네. 네.
왜냐하면 우리 생각보다 타이밍은 늦을 거고요.
네.
그다음에 가동, 출하량 확인하고 움직이리라 보입니다.
네.
과거 사이클이랑은 이번에 달라요. 예.
네.
그래서 전공정 쪽 같은 경우도 가격 타이밍이 들어왔을 때 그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나서 매수를 하고 나서는 이런 종목들은 시간이 생각보다 더 걸려요.
네. 네.
만약에 하반기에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적어도 두 분기, 예, 한 육 개월 정도는 음, 그래도 버텨간다는 생각, 그 별 시세 이런 파고에 크게 안 흔들릴 자신이 있으면 음, 한 다시금 한 원래는 이 분기 정도 기점에서 이제는 삼, 사 분기 기점 그 정도로 볼 수 있어 있다는 생각이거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어, 아마 돌아가긴 돌아갈 텐데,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전공정이 낫습니까? 최근에 많이 좀 조정받은 에이치비엠, 한미반도체 같은 이쪽이 낫습니까?
전공정도 타이밍이 좀 늦춰지고 에이치비엠도 지금은 매수 아닙니다.
네. 네.
네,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도 어, 금요일, 금요일 뭐 주말간 또 아시겠지만 주말간 그 다음에 월요일 오늘 또 말씀드렸지만 여기도 좀 종목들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은. 그래서 가격 메리트가 들어왔을 때 보는 거고, 그 다음에 국내보다는 해외 기업이 낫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분들 좀 가능하시다면 뭐 해외 쪽 계좌 같은 경우도 해외 매매도 가능하게 좀 열어주시면 제가 반도체 쪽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음, 커버를 해드릴게요. 해외 매매 쪽으로 좀 지금은 먼저 붙어 들어가는 걸로.
해외 쪽이요?
네, 해외 쪽.
해외 반도체 소부장이요?
네, 해외 쪽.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 국산화 장비에 대해서 생각보다 또 한 단계 느릴 수 있어요.
예. 예.
자, 테크윙이라든지 디아이, 그 다음에 이쪽 국산화 검사 장비 같은 경우가 삼성이 다이렉트 본딩으로 가요.
네. 네.
그러면 이거 우리나라 국산화 준비하던 검사 장비들 다 못 들어갑니다.
음.
네, 그래서 조금 톤을 살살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톤을 살살. 왜 그러면 왜 지금 갑자기 이게 생각이 바뀌었느냐라고 할 수 있는데, 삼성이 생각보다 그쪽 다이렉트 본딩 쪽에 진행을 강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저는 뭐 저는 반도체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가격 타이밍이 오면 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음. 네.
예, 반도체 제가 사이클에 대해서나 그런 부분을 계속 업데이트를 드려왔어요.
네.
지금 또 제가 드는 생각에 대해서 감정적인 부분은 다 배제를 하고 뭐 모든 제가 가능한 채널 또는 제가 공부한 부분에 대해서 다 녹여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네.
네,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갖고 있으신 분들도 지금 파는 게 낫습니까? 그러면 뭐 테크윙부터 한미반도체, 피에스케이홀딩스 이런 거는 정리가 맞습니까? 오히려?
정리에 대한 부분을 저번 주에 말씀을 드렸고요.
예.
예, 그 다음에 하이닉스, 삼성전자는 또 다른 케이스입니다.
네.
이쪽은 보유할 수 있습니다.
네.
전자 하이닉스는 보유할 수 있고, 테크인 같은 경우나 종목들은 비중에 대한 부분의 조절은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단가들이 아주 여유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거든요.
네.
뭐 테크인 같은 경우는 오만 원대 이하 막 이 정도라고 하면은 들고 갈 수는 있어요.
음.
그런데 저번만큼의 주가의 속도는 안 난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 누가 어, 저보고 이걸 보고 하거나 반도체 전문가가 저보고 틀렸다면 그 사람이 틀린 겁니다. 제 말이 맞는 거고.
<laughs> 예.
예, 그래서 반대 얘기하는 사람은 데리고 오셔도 돼요. 제가 박살을 내주겠습니다.
네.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반도체는 그러면 전반적인 소부장은 좀 당장 대응할 필요 없다. 예.
네, 좀 그 단가 여유 있, 있는, 있다고 하면 그런 종목들은 괜찮아요.
네.
뭐 우리가 여섯, 이 손가락 여섯 개를 갖고 갔잖아요.
네.
이 종목들은 그래도 가격 메리트가 왔을 때는 봐야 되는데, 다만 삼성의 행보가 생각보다 빨라요.
음. 음.
예, 그래서 이게 변수가 우리가 생각한 변수보다는 조금 빨리 진행이 될 수도 있다 보니까 그걸 노파심에 좀 조심하자는 점에서 톤을 좀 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음. 아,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참고를 해주시고요. 저희 올리비아님께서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예. 초복이라고 삼계탕 한 그릇. 네. 감사합니다. 요즘 삼계탕이 얼, 비슷, 얼마예요?
<laughs> 예, 세상 물정 모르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죄송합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교육도 잘 들어주시고요. 예, 화이팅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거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어, 그리고 또 종목들 보다 보니까 어, 지금 요거 대주전자재료 문의가 들어오시는데 이게 일단은 저 이차전지 쪽이 안 되다 보니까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음,
근데 보통 보면은 이제 또 많이 나온 얘기, 요, 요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지지가 될 자리인데 여기가 스르륵 이탈합니다. 줄이셔야 됩니다. 줄이셨다가 다시 지금부터는 어, 받을 수 있는 가격대까지는 들어왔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거래가 없죠. 네, 이런 때 들어와서 거래 확인되고 들어올 때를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추가 매수할 타이밍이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일단 지금은 확인하겠습니다. 십이만 원대 초반인데요. 네, 거기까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비중을 계속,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탈되게 되면 또 밑으로 한번 더 밀릴 수 있는데 그럴 정도로 이차전지가 힘이 없게 내려가는지 그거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지지권 십이만 원대 초반 정도는 지지권으로 삼고 일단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항상 중요한 게 어, 매매를 하다가 위쪽에서 붙었다 아니면 뭐 어디선가 붙었다 뭐 어디서든 상관없이 중요한 거는 이게 리스크 관리하는 시도가 나왔다라고 하게 되면 이탈됐잖아요, 분명히.
음.
예, 그렇게 되기 시작하게 되면 이때는 같이 줄여주는 게 좋다. 네, 그래서 적어도 삼십 퍼센트는 줄여준 다음에 그러, 그렇게 돼야 다음에 지지권 쪽에서 이거를 대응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다 갖고 있게 되면 좀 어렵습니다. 대응이 안 됩니다. 무조건 어, 밀리면 또 사야지가 아니라, 예, 밀리면 밀릴 걸 대비해서 좀 덜어놔야지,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야 조금 더 계좌가 자유롭게, 그리고 또 현금 비중 좀 놔두고 좀 빵빵하게 움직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나 싶어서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네, 어, 여기저기서 많이 또 강의도 들어보시고, 그리고 또 기법이라고 하는 것도 많이 또 체크해 보시고, 어, 적용시켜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좋으십니까? 이거는 저희 클래스만의 강점이 될 겁니다. 네, 어, 섹터 분석을 왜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섹터가, 어, 어떤 섹터가 갔었을 때 이를 어떻게 초기에 접근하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방법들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에 따른 키포인트들을 알려드리고요. 김 대표는 이렇게 산업 분석한다. 그리고 또 거기서 종목을 찾는다 라고 하는 여러 가지, 어, 기법들, 그리고 그에 따른 효과들을 충분히 노리실 수 있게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관심 종목까지 같이 스터디를 하시면서 충분히 시장을 끌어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이브를 충분히 활용하겠습니다. 어, 거기서 나오는 질문들, 그리고 또 매매하시다가 요건 요런 때 참 애매할 텐데 라고 하는 제가 겪었던 부분들 그대로 담고 또 문의가 들어오게 되면 충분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클래스만의 강점이 될 겁니다.